렘넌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네, 우리 어제 보고 또 만났네요. 준비됐나요? 오, 최고. 자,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된 걸로 믿고 예배 드리겠습니다. 동글동글 눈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서론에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많은 표적과 이적을 일으키, 일으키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었지? 자, 짠! 이 장에 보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하인에게 명령해서 독에 물을 가득 채워. 그래서 물을 부었더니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얘들아, 삼 장에 보니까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는 거듭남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또 어떤 일이 일어났었냐면 남편이 아빠가 다섯 명이나 됐대. 남편이 다섯 명이나 됐는데 이 여자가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부끄러운 삶을 살았었는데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인생 문제. 오 장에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오 장에 보니까 삼십팔 년째 아픈 병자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완전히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자, 오늘은 육 장에 보니까 있잖아요. 이런 기적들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이 오천 명이나 모였어. 오천 명. 오천 명이나 모였는데 이 예수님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배불리 먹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빌립이라는 제자에게 물어봤대. 어떻게 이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먹일 수 있겠냐? 그랬더니 빌립이 대답했어. 각 사람에게 돈을 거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백 데나리온이 부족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가 이렇게 말했어. 예수님, 예수님, 여기에 한 아이가 있는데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 예수님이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에 축사하시고 오천 명 사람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맛있게 먹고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 남았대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있잖아요. 어떤 문제 해결자예요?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네. 어떤 문제를 해결했나요? 우리의 경제 문제를 해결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문제, 지옥의 문제를 해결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운명 사주팔자를 해결하는 인생 문제 해결자예요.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질병을 가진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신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이 예수님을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사무엘. 네, 본론이에요. 자, 이런 예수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님을 사단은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어떤 시험을 했냐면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밥을 한 번도 안 먹었대. 사십 일 동안. 그래서 금식으로 기도하고 산에서 내려왔는데 마귀가 예수님께 돌덩어리를 준 거야. 돌덩어리를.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덩어리로 떡이 되게 만들어봐. 그럼 배가 고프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했을까? 아는 사람? 어떻게 했어요? 말해보세요, 승우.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와, 최고예요. 맞아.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야 라고 사단을 대적했어요. 최고예요. 와. 자, 마귀가 이번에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뭐라 그랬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하나님이 그의 사자들을 보내사 발을 받쳐줄 거야. 그러면 돌에 부딪히지 않고 너는 멀쩡할 거야. 뛰어내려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세 번째, 사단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높은 곳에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어? 너가 나에게 경배해봐. 그러면 경배해봐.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줄 거야. 그런 권세가 나한테 있어 라고 얘기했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랬을까요? 말해보세요. 삼 회. 그래요. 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 그리고 또 뭐라 그랬냐면, 어? 더러운 사탄아 물러가라. 어, 사탄아 물러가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주님을 섬기라고 말씀하셨어. 이렇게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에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여러분은 그래서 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으셔야 돼요. 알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도 시험하는 자가 사단이에요. 이 사단을 대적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우리 렘넌트들 기르셔야 돼요. 예. 두 번째는요, 썩어질 것에 썩어질 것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렘넌트 여러분, 자, 썩어질 것은 뭐가 있을까? 어, 썩어질 거는 뭐가 있을까? 깜깜해. 아우, 냄새나. 쓰레기는 냄새나요. 쓰레기는 더러워요. 이 썩어질 것은 육신의 것. 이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세상 사람들이 주일날 되잖아. 그러면 야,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돈가스 먹으러 가자.
어, 기분 좋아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교회 가지 말고 우리 멋진 자동차 타고 놀러 가자. 어? 아니야, 아니야. 대체 공휴일이 됐어. 우리 좋은 펜션 잡아가지고 식구들끼리 놀러 가는 거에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은 마음을 가지고 속여요. 그리고 또 어떻게 속이냐면, 야, 무슨 예배야. 돈이 많으면 되지. 어? 주일날 가서 일하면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그러니까 예배 드리지 말고 우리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멋진 차를 타고 펜션에 가서 우리 가족끼리 재밌게 놀다 오자. 이렇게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먹을 것으로, 돈으로, 멋진 집으로 유혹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예배 빼먹고 놀러 가야 되죠? 아니에요? 그러면 예배 드려. 맞아요. 최고예요. 이렇게 사단이 여러분들을 시험할 거예요. 시험. 썩어질 육신의 것으로. 이런 것은 금방 없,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예수님이 무엇을 가지고 일하라 그랬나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뭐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일까요? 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알겠나요? 아멘. 최고예요. 자, 하나님의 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알겠나요? 다른 것을 믿는 게 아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모든 곳에 재앙이 덮쳐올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 집만 재앙이 넘어갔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를 놓쳐버리면 재앙이 어느 날 닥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일을 해결하셨어. 이 예수님이 함께하는 비밀, 함께하는 비밀을 붙잡으셔야 돼요. 이 언약을 붙잡으셔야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나와 함께 영원히 있는 거예요. 알겠지요?
이분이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가 되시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일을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셨어요. 네. 그런데 사단은 여러분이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계속 속이는 거야. 얘 떠들어. 무슨 예배야. 짜증내. 한샘이 계속 짜증내. 예배에 속아야지. 사단이 이렇게 속인단 말이야. 알겠죠? 절대 속으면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안 돼요. 자, 이 예수님께 우리는 오늘도 예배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저번 주에 목사님이 우리에게 갱신하라 그랬어요. 갱신. 갱신은 새롭게 변하는 거야. 짜증내는 한샘이 아니에요. 멋지게 예배드리는 한샘이로 변화하는 거예요. 알겠죠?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늘을 최고의 날로 바꾸는 거예요. 예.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 최고의 날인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에 성공할 때 성령 충만을 여러분 안에 주시는 거예요. 알겠나요? 저번 주에 뭐라 그랬죠? 아침에 기도해. 그러면 힘이 쑥쑥 날 거야. 누가 힘을 주는데요? 예수님이 힘 주는 거예요. 낮에 예수님을 바라봐. 그러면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에 답을 주실 거야. 밤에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 봐. 그러면 최고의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 렘넌트야, 엄마랑 아빠랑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는요. 이렇게 여러분은 기도의 망대가 돼야 돼요. 기도로, 기도로 여러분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가문을 지키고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가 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소. 기도손. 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썩어질 육신의 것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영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